매일 버스와 지하철 타는 사람에게 훌쩍 오른 교통비는 피부로 와닿는 부담입니다.
한 달에 들어가는 돈이 많아져가지고 좀 부담이 좀 많이 돼요. 절약하려고 자전거 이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걸어 다니기도 해요.
국토부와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가 일제히 교통비 절감책을 내놓은 배경입니다. 우선 이달 이십칠일부터 시행되는 기후동행카드는 월 육만 이천 원을 내면 서울 시내 모든 대중교통수단을 무제한 탈 수 있는 통합 정기권으로 한 달 사십 회 이상 타거나 환승이 많은 생활권이 서울에 집중된 사람에게 유리합니다. 다만 광역버스, 신분당선, 수도권 지티엑스는 이용 불가입니다.
아무래도 자주 이용을 하니까 훨씬 도움이 되죠. 십만 원이 훨씬 넘는 비용인데 한 달이면.
국토부가 도입하는 K패스는 오월부터 시행되는데 쓴 교통비 일부를 다음 달 돌려받는 카드입니다. 청년이 버스비로 천오백 원을 쓰면 삼십 퍼센트인 사백오십 원이 다음 달 환급되는 식입니다. 전국에서 이용할 수 있어서 장거리 출퇴근 승객에게 유리한데 기후 동행카드와 달리 월 육십 회 제한이 있습니다. 기존 알뜰 교통카드 고객은 회원 전환만 하면 됩니다.
저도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육, 칠만 원이 나오는데 알뜰 요금 해가지고 한 달에 지금 한 만 원 정도 들어오거든요. 조금 지켜봐야지 뭐.
더 경기패스는 일종의 K패스 확장판으로 삼십 퍼센트 환급 대상인 청년 기준을 넓히고 한도도 무제한으로 늘려 경기도민이라면 K패스보다 더 경기패스가 이득입니다. 국토부와 세계 지자체는 오늘 승객 혼선을 막고자 합동 설명회까지 열었습니다. 교통 시스템이 서로 달라 통합의 난색을 표했는데 최적의 방안도 도출해 보겠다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재희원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지난해 뭐 버스, 지하철 요금이 줄줄이 오르면서 교통비 부담이 커졌습니다. 다만 오월부터 그 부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정부가 한 달 교통비를 많게는 오십삼 퍼센트까지 돌려주는 K패스 카드를 오는 오월 출시하는 겁니다. 한 달에 열다섯 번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지출한 금액의 일부를 그 다음 달 돌려주는 식인데요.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 청년층 삼십 퍼센트, 저소득층은 오십삼 퍼센트를 환급해줍니다. 그러니까 가령 교통비로 한 달에 칠만 원을 썼다면 일반인은 만 사천 원, 청년은 이만 천 원, 저소득층은 삼만 칠천 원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는 거겠죠. K패스 공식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앱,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오월부터 신청할 수 있고요. 기존에 알뜰 교통카드를 이용하고 있으신 분이라면 알뜰 교통카드 앱에서 K패스 회원으로 전환 절차를 밟으면 됩니다.
대중교통 비용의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알뜰교통 플러스 카드입니다. 오늘부터 신규 발급이 이루어졌는데 저도 출근길부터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집에서 나와 앱을 열어 출발하기 버튼을 누르고 알뜰 교통카드로 버스나 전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됩니다. 중간에 다른 교통수단으로 갈아탔더라도 목적지에서 도착하기 버튼만 누르면 걷거나 자전거로 이동한 거리에 따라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알뜰 교통카드는 카드사와 정부가 손잡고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사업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 전국으로 확대하면서 이용자는 이미 육십칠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용자들의 월평균 할인 금액은 만 삼천 원 수준으로 대중교통비의 이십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달부터는 이동 거리에 따른 마일리지 적립 가능 횟수가 육십 회까지 늘어나면서 최대 이만 칠천 원까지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고 저소득층의 경우 많게는 육만 육천 원까지 적립 가능합니다. 카드사 추가 할인까지 더해지면 교통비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도 가능합니다.
물가 자체가 좀 높다 보니까, 그리고 물가 중에서도 이제 교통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좀 높아서 이용자 부담도 낮추고 대중교통 이용도 좀 더 활성화하고자 하는.
제휴금융사도 기존 여섯 곳에서 삼성과 국민, 현대, 농협 등을 추가해 열세 곳으로 늘려 이용자들의 편의를 돕기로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안상우입니다.